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이한 훈장 하나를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스페인에 있는 훈장인데요. Medal of Valor, 즉 용기를 나타내는 훈장이라고 합니다. 무공훈장의 일종인데 이 훈장은 상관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대로 어떤 일을 시행했을 때 그것이 큰 공으로 이어지면 주는 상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스페인에서는 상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그 명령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임무를 수행했는데 그게 성공으로 이어지면 이 상을 받는 겁니다. 만약에 그 결과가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물론 처벌을 면치 못하는 것이죠. 저는 전 세계에 많은 훈장들이 있지만 이 훈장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윗사람으로부터 지시를 받고 명령을 듣습니다. 대부분은 그 명령이 합법적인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을 충실하게 잘 따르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도리입니다. 그러나 간혹 엉뚱한 지시와 엉뚱한 명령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지 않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자기가 져야죠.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윗사람이 시켰으니까 라고 부당하고 자기가 봐도 옳지 못한 명령을 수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거는 면죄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엉뚱한 명령을 이행을 하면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건 물론이고 그 지시를 한 상관도 마찬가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엉뚱한 불법적인 그러한 지시와 명령은 따르지 않는 것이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상관을 보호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죽했으면 스페인에서는 이러한 훈장을 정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스페인에서는 나폴레옹 시대에 보다 적극적인 작전을 수행하라고 하기 위해서 이 훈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적극성, 주도권을 쥐고 자기가 책임을 지는 그런 것을 벗어나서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관의 합법적인 명령을 잘 수행하는 것, 이것이 우선이고 거기에 못지않게 상식적으로 봤을 때 맞는 명령을 따르는 것, 또 맞는 길을 가고 그 책임은 자기가 질 수 있는 그러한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또 사회에서도 마찬가지 그러한 사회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페인의 Medal of Valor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